네, 안녕하세요. 크라토스입니다. 네, 오늘은 출시가 된 지는 조금 됐는데 또 이 MTR에 대한 리뷰 요청과 그 다음에 인기가 스멀스멀 올라와서 한번 unboxing부터 리뷰 해볼까 합니다. 오늘 unboxing할 제품은 마루이 MTR 16. 일단 외부는 이렇게 검정색 배경에 MTR 16이 이제 아트가 들어가 있고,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야! 자, 마찬가지 마루이는 항상 포장이기 때문에 딱 보면 이렇게 총기가 고정돼서 흔들리지 않게 스티로폼하고, 보면 이 지퍼백에 사용 설명서, 표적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겠죠. 그다음 본체, 그 다음에 쇼탄창. 이 MTR과 MWS와의 제일 큰 차이점은 일단 외형, 그 다음에 이 탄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작동 기관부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M-LOK 레일이 들어간 만큼 레일 슬롯이 small, medium, large로 해서 총 3개 슬롯이 포함이 되어 있고, 육각 렌치랑 총구 덮개 하고 소량의 비비탄 이 박스 안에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럼 총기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MWS를 사서 이렇게 외형적으로 튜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마루이에서 세팅을 해놓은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바디 동작부들도 보면 이런 버튼류들 일반 MWS랑 많이 차이가 있고, charging handle도 차이가 있고, stock, 그립, 레일, out barrel, twist barrel 들어가 있네요. 외형적으로는 MWS랑 공유하는 게 전혀, 심지어는 stock봉도 여기 receiver end plate도 MWS랑 다르고, 여기에 딱 이렇게 swivel을 꽂을 수 있게끔 볼 타입으로 다 바로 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보면 이제 레이저로 MTR, 그 다음에 MTR 16, 그 다음 5.56mm를 사용한다고 이렇게 레이저 가격이 돼 있는데, 이 MTR의 약자가 이제 full로 보면 Multi Tactical Rifle, 다용도 섹시한 총, 그치, tactical은 원래 섹시로 읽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알았어, 알았어. 다용도 전술적인 소총. 반대편에서 봐도 일단 dust cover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안에 내부 bolt carrier조차 이제 은장, MWS와는 뭐 외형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는 차별점을 확실하게 둔 것 같아요. MTR 이름에 걸맞게 지금 보면 스토퍼도 양쪽에 다 연동이 가능하고, 릴리즈 버튼도 양쪽에 다 양손 다 가능하고, 조종간조차도 양손잡이로 모든 이제 버튼류들을 양손잡이로 세팅을 한 걸 볼 수 있고, MTR의 가장 큰 단점이 있어요. 이게 MK18 때부터 마루이에서 솔직하게 왜 그렇게 출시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요 안쪽에 바렐 너트을 상당히 좀 풀기 힘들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마루이 거 이제 바렐 너트 렌치로 풀어도 상처 없이 풀기는 매우 힘들고, 심지어는 MTR은 거의 풀기 힘들다. 그래서 레일은 빠지지만 바렐 너트이 빠지지 않아서 참 교체하기가 좀 난해한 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제일 좀 유지보수면에 있어서 단점이 있습니다. 구매하실 때 현재 딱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구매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MWS랑 또 다른 MTR만의 쇼탄창. 요게 또 이제 감성이죠. 쇼탄창. 물론 이제 가스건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 일반 전동건이었으면 탄알의 개수만 이제 손해를 좀 볼 텐데, 가스건이기 때문에 가스 용량 면에서 일반적인 mws 순정 이제 탄창에 비해서 가스 들어가는 용량 차이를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죠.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정말 섹시하다는 거. 쇼탄창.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아무래도 디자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요 그립도 조금 각이 서 있고, 그 다음에 플랫한 방아쇠가 기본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반응성이 좋게 대응할 수 있게끔. 실제 안에 기관부 같은 경우에는 MWS랑 동일한 그 Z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느낌 자체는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 방아쇠가 플랫해서 방아쇠를 당기는 느낌, 이 부분만 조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조금 총기들이 뭐 실총회사도 마찬가지고 에어소프트 건도 마찬가지고 출시되는 총기들 중에 약간 이렇게 외형적으로 택티컬하게 좀 꾸며진 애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지금 가늠자 가늠쇠가 많이 빠져서 출시가 되는 모델들이 좀 많이 최근 들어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아이언 사이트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아마도 이제 요 MTR 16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광학기기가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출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 MTR 16 요 본체만 구매를 해서는 사실 뭔가를 이제 타겟팅 하기에는 조준할 수 있는 사이트가 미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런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기본적인 아이언 사이트라도 좀 포함돼서 출시를 해줬으면 좋지 않을까. MTR 16 언박싱부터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크라토스!